Welcome to HeyBear. 각종 대회에도 불구하고 벽을 깨부수는 자들 훈련은 유지됩니다. 수요일 비가 와서 목요일에 훈련을 실시합니다. 오늘 훈련은 서브 쓰리 페이스는 사일오 페이스로 사백 미터 질주, 한 바퀴 백삼 초, 회복은 이백 미터를 동일하게 한 바퀴 백삼 초. A조는 이대로 진행을 하되 B조는 시작점보다 백 미터 앞에서 시작, A조가 다가오면 합류해서 삼백 미터만 뜁니다. 회복할 때는 A조, B조 이 둘 다 이 B조 시작점까지 갔다가 A조는 도로 뒤로 와서 시작점으로, B조는 대기. 사람들 간의 스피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방식을 사용합니다. 서브 쓰리 페이스를 체감하자는 게 목표였는데 웬걸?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갑니다. 일단 웜업 조깅을 트랙 역방향으로 외곽에서 네 바퀴 이 킬로미터를 돕니다. 인터벌 훈련에 앞서 웜업은 다다익선이 좋습니다. 지속주나 엘에스디와는 달리 시작부터 고출력이기 때문에 당신의 약한 부위, 발목이나 무릎, 장경인대가 적응할 시간이 없이 빠른 부하가 강해지면 부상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웜업 조깅을 간절기나 겨울의 경우 이십 분 정도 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조깅 막판에 백 미터 질주를 이, 삼 회 하는 걸 추천합니다. 인터벌이 격한 호흡을 사전 질주를 통해 익혀두면 본 훈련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몸풀기 없이 바로 인터벌을 하면 얼굴이 뭉크의 절규가 됩니다. 리라크로장 현우는 크로스핏으로 허리를 삐끗했지만 불구하고 중간에 훈련을 참가하는 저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이날도 신발끈이 저주에 빠져 중간에 앉아버립니다. 이 정도면 러닝계의 펠레라 불릴만 합니다. 오늘 총 세트 수는 팔 세트입니다. 웬걸? 일 세트에서 사 세트까지 진행하는데 사람들 호흡 소리가 정상입니다. 이 빨라지고픈 사람들의 열정을 너무 과소평가했나? 오 세트부터는 그냥 한 바퀴당 구십육 초 사빵빵 페이스로 진행. 너무 잘 따라옵니다. 십 킬로미터 지속주 사빵빵이라면 무리겠지. 하지만 사빵빵 페이스를 한 바퀴 인터벌하니 충분합니다. 칠 세트부터는 한 개 조는 삼사공, 삼오공 페이스로 질주. 저는 나머지 조에서 사빵빵 페이스 유지. 사람들이 지금껏 참았단 듯이 이 삼사공 페이스 집단에 와르르 합류해서 발업질러 마냥 거침없이 돌격합니다. 팔 세트도 끝내지 않고 십 세트까지 연장합니다. 앞으로 인터벌을 할 때 최소 사빵빵 페이스부터 시작해야겠습니다. 특히나 구 세트에서 이 집단으로 이 삼 분대 페이스로 질주하는 가운데 저는 최소한 이 사빵빵 페이스를 유지하며 스피드를 더 낼 수 없는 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이 훈련의 취지는 초중급자분들이 주인공이니까요. 특히 마지막 십 세트는 이 페이스 제한 없이 이 전력 질주로 한 바퀴도 뛰었는데 날아가시는 분, 이젠 지쳐서 살살 오시는 분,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이걸 보고 이 페이스와 유무에 따라 이 실력이 들쑥날쑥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벽깨자 시리즈에서 대회 하나를 정해서 제가 pacer다 하되 상당히 높은 기록으로 다 함께 나아가는 걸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인터벌만큼 쉬운 것도 없습니다. 제가 금연은 백 번 넘게 시도해서 지금 완벽하게 끊었지만 인터벌은 페이스만 있으면 한 번에 성공하거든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제 주변에 좋은 기록을 내는 러너 중엔 대회장에서 pacer를 정해놓고 목표 기록을 만드는 유형이 있는 반면 저는 대회에서 일정 페이스 군락이 만들어져도 영향받기 싫어서 뿌리치고 나와서 홀로 달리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대회에서 이 오버페이스 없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이브닝 페이스로 오차 없이 기록을 만들어주는 pacer를 따르는 것만큼 좋은 건 없습니다. 이런 생활체육은 국가 사회가 나서서 해야 하는데 <laughs> 여튼 훈련을 그렇게 마치고 깨달은 것은 이 지속주가 아닌 인터벌 페이스로 훈련을 하자면 삼 분대 후반의 영역으로 빌드업을 해서 올해 여름에는 이 멤버분들이 최소한 이십 세트 정도 수행할 수 있게끔 도전하는 게 가능하다는 게 제 예상입니다. 러닝에 입문하신 분들은 누구나 꿈꾸는 흔한 목표가 풀코스 완주입니다. 물론 목표는 머릿수만큼 다양합니다. 바디 프로필일 수도 있고 뭐 서브 포나 서브 쓰리 이 정말 다양할 텐데 이제 곧 다가올 여름에 고강도 훈련으로 담금질을 하다가 가을이 되면 비약적 상승이 이루어질 겁니다. 여름에 덥다고 러닝 시즌 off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계절 편식은 내 몸을 초기화시킬 뿐입니다. 공무원 시험과 토익과 달리기의 공통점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란 겁니다. 멈추면 싹 빠집니다. 현재 영남지역 기준으로 신청 가능한 출전할 만한 대회는 사월 삼십일 기장 바다마라톤입니다. 오화에서 봐요. 안녕!
다들 잘 하시네.